안녕하세요. 경제 세상 속 숨은 진짜 이유를 시원하게 풀어드리는 오늘의 코스피 김초선입니다. 오늘 방송 끝까지 들으시면 두 가지 확실한 이득이 있습니다. 첫 번째, 오늘 코스피 대폭락의 진짜 원인을 뉴스보다 3배 빠르고 재미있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내일 아침 장이 열리기 전에 아, 난 준비돼 있다 하는 투자자 마인드 세팅 비법까지 가져가실 수 있어요. 자, 오늘은 코스피 4121.74로 마감. 무려 마이너스 3.6% 급락, 시가총액 기준으로 90조 원이 증발했습니다. 90조 원이요. 이건 대한민국 모든 편의점에서 삼각김밥을 1,000만 년치 사 먹을 수 있는 금액이에요.
1부. 대체 무슨 일이야? 오늘의 폭락 원인 총정리. 오늘 시장 진짜 난리였죠. 장 초반부터 외국인 매도세가 쏟아졌고 오후 들어선 기관까지 손을 들어버렸습니다. 결국 개인 투자자들만 버텼는데 버티다가 같이 무너졌습니다. 오늘의 하락, 한마디로 요약하면 트리플 악재의 폭풍입니다. 자, 세 가지 악재 순서대로 정리 들어갑니다. 1. 미국발 충격. 연준 금리 인하? 글쎄. 어젯밤 파월 의장이 기자회견에서 이런 말을 했죠. 인플레이션이 예상보다 더 완고하다. 이 말 시장에서는 이렇게 해석됐습니다. 연준, 올해 금리 인하 안 할 수도 있다. 그 순간 달러 강세, 원달러 환율 1,480원 돌파. 그리고 외국인들 한국 주식 팔아서 달러 챙겨갑니다. 결과 코스피는 그냥 무릎 꿇었습니다. 2. 반도체 쇼크. AI 열풍도 잠시. 오늘 삼성전자 마이너스 4.5%, SK하이닉스 마이너스 6.1%. 이 두 종목만 해도 코스피의 절반 무게죠. 그런데 둘 다 동시에 휘청했습니다. 이유는 미국 엔비디아 CEO 젠슨 황이 한국에 와서 발표한 GPU 26만 개 공급 계획 때문입니다. 그게 뭐가 문제냐고요? 문제는 AI 반도체 공급 과잉 우려가 확 불붙은 거예요. 시장에서는 아니, 공급이 저렇게 늘면 반도체 가격 또 떨어지는 거 아니야? 라는 불안감이 폭발했습니다. 3. 중국 수출 쇼크. 중국이 기침하자. 그래서 뵐게요.